준비 재료가 어떻게 돼 일단? 리본이 막 있구만. 아, 일단 일단 천천히 일단 재료를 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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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그거 할까?
아 리본 아 리본을 묶자. 괜찮다.
묶 그, 그렇게 묶어?
야, 여기는
잠깐, 아, 잠깐, 잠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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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우리 생각을 하고 해야 돼, 생각을.
짜잔! 이게 뭐예요? 여기 봐요. 저희가 짠 나인아이의 현재 버전 공식 응원봉을 힘들게 입수를 해왔는데요. 아. 몇 년 전부터 다꾸를 시작으로 방꾸, 퐁꾸, 탑꾸, 뭐 윗꾸, 나만의 개성대로 온갖 꾸미기에 진심인 시대잖아요.
네.
거기에 더불어 이제는 아이돌 팬들 사이에서 응꾸까지 흥하고 아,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응꾸 재밌겠다. 세 명씩 조를 짜서 한번 해볼 텐데요. 준비 시작.
나와?
나와, 나, 나오긴 하는데 진짜 무섭게 나와.
안녕하세요. 준비 재료가 어떻게 돼 일단? 리본이 막 있구만. 아, 일단 일단 천천히 일단 재료를 보고.
이거 이거 이걸로 그거 할까?
아 리본 아 리본을 묶자. 괜찮다.
묶 그, 그렇게 묶어?
야, 여기는
잠깐, 아, 잠깐, 잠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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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우리 생각을 하고 해야 돼, 생각을.
아 일단은
원래 생각하면 예술이 안 돼.
사장님, 저희가 아이돌리그 시청자 이벤트를 통해
어떡해. 아 벌써 별로야 이거. 아 스티커 구겨졌잖아. 보여줘. 아 이게 뭐야.
손, 손소독이 금지야.
우리 리본 무슨 색으로 달까?
얘가 제일 예쁘다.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아. 우리 나인아이 데뷔를 여기다 써놓을까?
공삼삼공? 어. 마법봉을 만드는 거야. 와, 그게 뭐야? 스티커야? 어, 어, 왜 내 거 망쳐?
우리 같이 하는 거야.
어, 내 거 망쳐.
같이 하는 거야. 어, 얘 붙일까? 얘가 더 귀엽지 않아?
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에 붙이자, 이렇게. 아, 컨셉 잘 잡은 듯, 우리.
우리 나쁘지 않은데?
나 잘했지?
우리 나쁘지 않은데? 그 버튼에다가 이거를 해주는 거야.
아,
어.
아 근데 잠깐만. 이거 받는 아이닌 무슨 죄야?
아니, 아니, 아니 위, 위에. 이제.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저 약간 큰일 난 것 같아요.
곰이 안 붙는데?
어? 어떤 거요?
접착제를 해봐.
접착제 드려요?
어.
접착제까지 필요할 일이야?
어, 괜찮은데?
잘, 잘 묶기만 하면 솔직히 괜찮아.
괜찮죠? 없으면 어쩔 수 없어.
나 약간 무서워. 이거 아니 이거 빼야지. 빼고 천천히 보자. 자, 우리 다시 시작하.
아, 빼.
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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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우리 예쁘게 가보자.
아, 이거?
아, 가보자, 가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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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이건 뭐예요? 버튼 아니네?
나 안 해.
여기? 아니면 여기?
이미 이미 빈정이 나왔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리본 이뻤는데.
근데 그거는 나도 인정.
어. 아, 진짜 이뻤어.
그래? 이거 어디다 붙일까요?
어.
버튼.
장난이 아니야.
버튼?
어.
자, 일 분 남았습니다.
예? 벌써요? 왜, 왜? 벌써 일 분 남았다고요?
Get your body down real low. Back it up, back it up. Go. Get your body down real low. Get your body down real low. Get your body down real low. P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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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m. Go.